저에게 일대일 양육 성경 공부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며 하나님과 만나는 시작이었습니다. 구원이 무엇인지, 성경이 무엇인지, 기도는 왜 해야 하는지, 특히 주님과 만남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게 된 시간이었으며 주님께서 왜 저 같은 사람을 선택하여 기도하라 하셨는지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저에게는 일대일 양육 성경 공부가 단순한 성경 공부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일대일을 통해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마음과 마음을 열어 서로의 치부까지 내려놓을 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도와주었으며 저에게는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주님을 섬기며 경배드릴 때 저에게 있던 열등감은 자신감으로 변했고 막연한 주님 생각이 이젠 꼭 주님뿐입니다로 변해가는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이민생활 십 년이 넘었음에도 흔한 친구도 없습니다. 집에 왕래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에 불편함도 모르고 자기 주관에 울타리를 치며 살아왔다 해도 아무 꺼리낌이 없다는 생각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아니, 핑계조차도 내놓주고 싶지 않은 무언의 열등감으로 뭉쳐있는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시련은 가까운 데서 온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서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춘기 고등학교 때 미국에 왔으니 영어권에서 받는 스트레스와 친척 간에 생긴 불화까지 목격하고 또 맏이라는 타이틀에서 오는 압박감으로 터질 것 같다고 하소연했지만 그때 저에게는 식구들로 인한 상처로 인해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의 상처가 더 먼저인 것 같아서 화풀이 상대는 남편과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쁜 일은 부메랑처럼 저에게 온 듯했습니다. 아들이 대학 졸업 한 학기 남겨놓고 장애가 터진 것입니다. 강박장애였습니다. 아들의 성격은 조용하고 소심해서 더 많이 아팠던 것이었습니다. 더군다나 흑인한테 돈 뺏기는 상처도 입었고 그로 인해 누군가한테 몹쓸 병을 옮겨왔다는 자책감으로 그 장애의 증세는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집안은 지옥 같았습니다.
여기서 치료를 못해 한국에까지 치료를 다녔지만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힘든 모습에서 저는 기도할 생각이 났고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원을 찾던 중 엠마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직접 접수하며 본격적인 저의 기도 생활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일대일을 다녀, 엠마오를 다녀오자마자 일대일 양육하자는 말씀에 싫다는 소리도 못하고 그대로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저희 온전한 믿음 생활이 시작이 이때부터였습니다. 그전에는 먼저 미국 온 식구들을 따라서 인사치레처럼 잠깐씩 다녔을 뿐 교회에 가면 사람들만 먼저 보, 보였으니 이게 아니다 싶었는데 그래도 마음 한편에서는 아무것도 모르지 않았나 봅니다. 중학교 때 미션스쿨을 다녀서 시험 점수 올리기 위해 암기했던 주기도문, 사도신경, 십계명 등을 외웠던 기억들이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면서 일대일 양육은 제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처음 접하면서 암기했던 말씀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암기하기 위해서 읽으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그려졌고 그곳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 죄스러워서 어찌해서 눈물이 이렇게 흘리는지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중학교 삼 학년 때 암기했던 말씀 시편 이십삼 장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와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이 찬송을 잊지 않고 마음판에 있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울며 기도하던 중 보여준 그림 같은 예수님의 얼굴과 두 팔 벌려 어서 그문 열고 들어오라고 맞이하는 예수님의 얼굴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 뒤로 더욱 기도하게 되었고 하루하루가 기쁨이라 넘치는 에너지를 새벽 기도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짧은 신앙생활인데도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 방언 기도는 남편에게 미친 여자 취급을 받았지만 저는 너무 신났고 기뻐서 골방에서 하루 종일 기도하며 지냈습니다. 무슨 기도인지도 모르면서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턱이 빠져라 기도했던 중 진짜로 누가 옆에 있는 듯 하더니 혀가 춤추듯이 두세 바퀴 돌면서 온전한 방언으로 바뀌어버림에 이것이 성령이 충만인가 보다 하며 몇 시간 계속해서 기도했던 체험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일대일 제자 성경 공부 시간에는 저희 삶의 변화인 저희 속과 겉까지 달라지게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에게 아들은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아들의 아픔을 통해서 저를 택하시고 저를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리도 빠르게 은혜를 부어주셨으니 모든 것이 감사와 사랑이며 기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들의 기도는 계속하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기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마음에, 이 말씀이 마음에 그림같이 그려짐을 느낄 때 하나님의 평강, 저에게 평강을 주신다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순종하면 된다는 생각에 위로받은 기분이었습니다. 양육자께서 그것이 성령님이 주신 말씀이라고 같이 기뻐하셨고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믿음의 기도로서 중보기도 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제가 좋아하는 말씀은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입니다. 오직 기도만이 아들이 치유되며 가정이 회복되며 온전한 자녀가 될 수 있다고 하셨으니 저는 그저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했습니다. 처음 교회 다닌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송구 영신 예배가 예배 때 받은 말씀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였습니다. 저는 그때 어떻게 이해하는지도 모르면서 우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고 주님을 닮아가는 행함을 실천하는 게 복음일 거라는 생각에 우선 제가 먼저 말하기보다는 듣는 쪽으로 행동하기 시작했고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해외 사역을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짧은 시간 속에서 열매 맺는 기쁨을 체험하며 일대일 양육이 끝나기 전쯤 아들이 저에게 모든 것을, 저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엄마 천국이 있어요? 천국이 있다고 믿어요? 기독교인들은 천국 가니 예수 믿으세요. 종말이 가까워졌습니다 하는데 엄마 정말 천국 알고 그러는 거야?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제 입에서는 너 아픈 일로 기도하려다가 교회 다니게 됐고 너를 위한 기도가 엄마에게 평강과 위로가 되고 지금은 이렇게 웃는 가정이 있어 좋고 난 너가 치유됐다고 확신하고 고집불평 아빠도 주님을 찾아 기도하고 지금 이 상태가 우리 가정이 천국이라고 생각해.
가만히 있던 아들은 엄마 기도해 주세요. <laughs> 할렐루야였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담대하게 내 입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감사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불안해하고 의심하고 사람 만나는 것을 기피하지만 확연히 달라진 아들의 모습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묵묵히 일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걸 나를 도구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던 사건 사건들과 꿈속에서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셨던 모든 은혜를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의 사역장이 교회이듯이 저에게 주신 은사의 사역은 중보기도입니다. 저를 양육하셨던 집사님과 동역자가 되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할 것입니다. 주어진 사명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찾으신 예배자가 될 것이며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될 수 있는 믿음으로 강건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 기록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